제이십구 장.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hil기야의 아들 그마랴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매일 성경 독자 여러분, 하나냐의 거짓 예언을 묵상하며 우리 주변의 거짓 소리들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오늘 예레미야가 포로에게 보낸 편지를 묵상하며 참된 예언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말씀을 묵상하며 마주한 현실의 삶을 사는 방법을 알고 싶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오 절에서 칠 절을 새번역본으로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곳에 집을 짓고 정착하여라. 과수원을 만들고 그 열매도 따먹어라. 너희는 장가를 들어서 아들, 딸을 낳고 너희 아들들도 장가를 보내고 너희 딸들도 시집을 보내어 그들도 아들, 딸을 낳도록 하여라. 너희가 그곳에서 번성하여 줄어들지 않게 하여라. 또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이 번영하도록 나 주에게 기도하여라. 왜 예레미야는 포로들에게 이 같은 편지를 보냈을까요? 돌아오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가진 동포들에게 왜 거기서 잘 살아가라는 메시지를 주었을까요? 예레미야가 포로로 잡혀간 제사장, 예언자, 백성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때는 여호야긴 왕과 그의 어머니와 내시들, 신하들, 기술자와 대장장이가 포로로 끌려간 후였습니다. 예레미야의 편지는 시드기야 왕이 보낸 엘리사와 그말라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편지에서 포로들이 귀환 생각을 하지 말고 정착해 농사를 짓고 결혼해 번성할 것을 말합니다. 그곳에서 성읍이 번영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며 평안을 구하라고도 합니다. 절대 거짓 예언자, 점쟁이에게 속지 말며 칠십 년의 시간이 지나면 돌아오게 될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정한 때가 되면 돌아올 것이며 그때까지 기도하며 기다리라고 전합니다. 예레미야의 편지의 내용은 희망차지 않습니다. 곧 고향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금세 돌아올 가능성은 없으니 거기서 최선을 다해 살라고 말합니다. 금방 돌아올 생각을 하지 말고 포로로 끌려간 땅에서 농사짓고 자식을 낳으며 정착할 것을 명령합니다. 도리어 자신이 포로로 살고 있는 성읍이 번영하도록 하나님께 구하라고 합니다. 금세 상황이 달라질 것처럼 말하는 어떤 소리도 듣지 말라고 언급합니다. 어린이가 노인이 될 정도의 시간이 지나서야 고향에 돌아올 테니 설익은 희망을 거두고 그곳에서 살아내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기다리라고 권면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가져야 할 삶의 자세를 생각합니다. 하루빨리 우리의 기대대로 되기만 바라다가 지금 삶의 자리에서 충실함을 잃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포로에게 편지를 쓰며 곧 보자, 얼마 남지 않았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라고 했고 가정을 꾸리며 건사하고 그곳에서 번성하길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고향을 동경하며 그리워할 수 있지만 지금 자신의 사는 삶의 현실과 현장을 잃지 않기를 권면했습니다. 오늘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모르지만 그곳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그곳을 일구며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금 마주한 현실과 삶의 자리를 살아가는 것이 삶을 사는 방법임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